스트리머 케인님.
아니야. 자, 이건 너무 시끄러워서, 어? 욕이 그냥 아니야. 너무 시끄럽다고, 이거 임마! 안 돼! 열받게 그냥. 안 돼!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전 약자만 건드렸습니다. 어디 시청자 그냥 어? 하급 천민 그 밑바닥 계급 주제에 위대하신 스트리머님에게 당연히 존중을 해야지. 죄송합니다.
어디 누구처럼 황제 같은 소리. 황제는 무슨 얼어 죽을 황제야. 폐하? 황제? 놀고 자빠지고 있네. 어.
양자 중첩이네. 그만하라고, 이거 임마!
아저씨 오늘도 못생기셨네요.
음. 밥이 안 맥히니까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마. 응? 밥이 안 맥혀.